우리 남사모는 2005년에 설립하여 20여 년 동안 우리의 생존 공간인 고성 남산공원을 사랑하고 가꾸며 관리해온 단체로서 국민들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곳 남산은 천혜의 자연경관으로 28년 전 고성 라이온스클럽에서 개발한 185m 지하 암반수로 깨끗한 생수가 풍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 가보아도 산 정상에 생수가 나오는 것은 없으리라고 봅니다. 인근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의 이야기에서 이렇게 잘 가꾸어진 곳이 없다며 칭찬을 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는 건강 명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완공한 황토길을 맨발로 계속 걸으면 당뇨 예방과 혈압약 먹지 않아도 된다고 할 만큼 좋다고 합니다. 이번에 황토길 조성에 적극 힘써주신 우리 이상근 군수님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남사모 회원들은 남산을 더욱 아름다운 공간으로 발전하기 위하여 많은 의견들을 고성 군수님께 제안하고 보존 관리하여 매일 찾아오는 남산을 만드는 데 더욱 노력하겠습니다.